성도님, 오늘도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. 세상을 살다 보면 내 마음 같지 않은 일들로 속이 상하고 몸도 지칠 때가 있지요. 특히 가까운 사람에게 받은 말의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습니다. 홀로 눈물 짓던 그 밤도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. 이럴 때 하나님께서는 잠언 십육 장 이십사 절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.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. 나의 입술에서 나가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상대방뿐 아니라 나의 영혼까지 살리는 보약이 됩니다. 이제 무거운 짐은 내려놓고 주님의 사랑으로 마음을 씻어내세요. 당신의 입술에 감사의 고백이 가득할 때 영육의 강건함도 회복될 줄 믿습니다. 하나님, 상처 입은 이 영혼을 포근히 안아주시고 하늘의 평강으로 가득 채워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이 하늘의 지혜가 당신의 오늘을 지켜주시길 기도합니다. 은혜를 나누고 싶다면 화면을 두 번 눌러주시고 구독으로 매일 말씀의 복을 누리세요.